지난 이천십이 년에 준공된 우리 군의 전쟁 지휘부인 합동참모본부 신청사 지하벙커가 모든 전자기기를 무력화시키는 전자폭탄, 즉 이엠피탄의 공격을 막아낼 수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와이티엔 취재 결과 뒤늦게 드러난 건데요. 화면 보면서 자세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핵폭탄이 상공에서 터지면 반경 수십 킬로미터 내에는 강한 전자기파, 즉 이엠피가 쏟아져 내립니다. 이 이엠피 때문에 작게는 신호등부터 열차나 비행기 관제통신, 금융 전산망 등의 전자회로가 마비됩니다. 우리나라는 세계 최고 아이티 수준을 자랑하는 만큼 이엠피 공격이 치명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전자부품이 들어간 무기도 예외는 아닐 겁니다. 그런데 이미 이 년 전 전직 미국 중앙정보부 씨아이에이 국장은 북한이 이엠피 무기를 개발하고 있고 곧 러시아나 중국을 따라잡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북한 이엠피 기술이 수준급에 이른 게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우리 군도 전쟁 지휘부인 합동참모본부에 이엠피를 막는 시설을 만들었는데 공사를 잘못해서 전혀 방어를 못한다는 국방부 자체 평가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선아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지난 여름 북한이 시험 발사한 중거리 무수단 미사일은 사거리 십분의 일도 채 날아가지 못하고 공중에서 터졌습니다. 북한은 당시 일부러 미사일을 터뜨렸고 이런 방식으로 이엠피탄을 폭발시키면 미국 정찰 위성을 무력화할 수 있다고 위협했습니다.
설정된 고도에서 탄도로켓에 장착한 핵탄두 폭발 조정 장치의 동작 특성을 다시 한번 검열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도 북한이 이렇게 시험 발사한 미사일 가운데 실제로 이엠피탄 개발을 위한 것도 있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미국의 핵 보복을 받지 않기 위해서 북한 상공에서 터뜨리는 이엠피 공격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군의 레이더나 통신이 마비가 되어서.
이엠피탄은 수 킬로미터에서 수십 킬로미터 반경의 전기회로를 태워 모든 전자기기를 순식간에 마비시키는 가공할 무기체계입니다. 때문에 군 당국은 지난 이천십이 년 신축한 합동참모본부 건물에 이백억 원 가까이 들여 지하벙커 이엠피 차단 사업인 이른바 이공일 사업을 실시했습니다. 합참은 군사작전을 총괄 지휘하는 우리 군의 전쟁 지휘부로 당시 국방부는 완벽한 방호 시스템을 갖췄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과연 그럴까? 지난해 십이월 실시한 시험평가 결과는 충격적입니다.
시공 구간 네 곳 가운데 세 곳이 이엠피 방어 기준치 육십 데시벨에서 팔십 데시벨에 못 미쳐 부적합 판정을 받은 겁니다. 특히 검사한 지점 가운데 적어도 팔십여 곳은 한 곳도 기준치에 맞는 이엠피 차단 효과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어딘가에서 계속 이엠피가 흘러들어와 정확하게 검사할 수 없었던 걸로 드러났습니다.
딴 데서 새 들어오는 것 때문에 그 규격 요구치보다 이제 작게 측정이 되는 모양이에요. 측정을 해봐야 다 규정 미달이니까 안 쓴 것 같아요.
국방부는 지난 일 년간 이 같은 시험 결과를 숨긴 채 허겁지겁 땜질 보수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이선아입니다.